개봉 후 사용기한. 개봉 후에는 거의 대부분 1년일 거예요. 1년 내지는 2년 정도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. 제조번호, 사용기한 또는 개봉 후 사용기간, 그리고 판매일자, 일자 없이는 안 되겠죠. 그리고 판매량, 요거 적어야 되죠. 하나, 둘, 셋, 네 가지예요. 네 가지. 여러분들 요런 거는 단답형이 아니라 오직 선다형에, 예. 아닌 것은 한 개 다른 거 딱 집어 이으면 여러분들 그거 골라내야 되는 그런 문제, 한 번쯤은 나왔던 문제였었어요. 맞춤형 화장품 판매 시에 혼합 소분에 사용된 내용물, 여기 뭐 어떤 내용물이 들어갔는지 그거예요. 원료의 내용 및 그리고 특성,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는요, 분명히 해야 됩니다. 소비자에게 설명을 해야 돼요. 근데 소비